보공해차 보급 목표제 시행으로 국내 완성차 업체들이 수십억 원의 벌금을 내야 할 위기에 처했다. 전기차 생산 시설이 없는 르노코리아, 한국GM은 수입한 차량을 판매해야 정부 기준을 맞출 수 있다. 한국GM의 인천 부평 공장 생산 라인 연합뉴스 국내 완성차 업체들이 연내 수천 대씩 전기 자동차를 수입해 판매하지 못하면 내년에 수십억 원의 벌금을 내야 할 상황에 처했다. 국내에 전기차 생산 시설이 없는 한국 GM, 르노 코리아조차 내수 판매의 일정 비율 이상을 전기차로 못 채우면 기여금을 내야 하는 무공해차 보급 목표제가 올해 시행됐기 때문이다. 현지 생산 전기차에만 대당 최대 7,500 달러의 보조금을 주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자국내 생산을 유도하는 미국과 달리 우리 정부는 사실상 수입 촉진책을 쓰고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29일 업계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까지 국내 완성차 업체별 무공해차 내수 판매 실적은 정부의 보급 목표에 턱없이 모자란 것으로 나타났다. 연간 판매량의 10% 상을 무공해차로 채워야 하는 현대자동차와 기아는 상반기 기준 각각 10.9, 8.8 그쳤다. 8상 판매 목표를 부과받은 르노코리아, 한국GM, 쌍용자동차는 각각 1.9, 0.5, 0.4 양. 에, 채우지 못했다. 정부가 무공해차 보급 목표 미달에 따른 기여금을 매길 때, 전기차 한 대를 최대 석대로 환산해 인정해 주는 점을 감안하면, 현대차와 기아는 목표 달성이 가능하다. 3사는이 기준을 적용해도 사실상 목표 달성이 힘든 상황이다. 3사의 올해 내수 판매량이 각각 5만 대 안팎인 점을 감안하면, 환산 실적 기준으로 1,300대씩 전기차를 판매해야 한다. 그러나 상반기에 한국 GM과 쌍용차는 각각 81대, 108대를 파는데 그쳤다. 또코리아는 516대를 판매했다. 이들 전기차는 대부분 외국산이다. 목표를 달성하려면 수입을 늘릴 수밖에 없다. 정부는 목표 미달 차량 한 대에 60만원의 기여금을 매길 예정이다. 2026년 150만원, 2029년부터는 300만원으로 올라간다. 연간 벌금이 최대 수백억원에 이를 가능성도 있다. 정만기 한국자동차산업협회 회장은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국내 전기차 생산이 위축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며 정부의 지나친 보급 목표 때문에 전기차 수입 촉진책으로 변질하고 있는 모공의 차 보급 목표제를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 전기차 비중 미달 벌금 압박에 한국지엠 올 1000대 더 수입할 파년대차 기아 뺀 완성차 3사 상반기 1 팍계 그처 2매. 전기차 생산 시설이 없어 모두 수입해서 팔고 있다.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으로 자국 내에서 생산한 전기차에만 보조금을 주기로 함에 따라 제너럴모터스가 한국 공장에 전기차 생산을 맡길 가능성도 거의 사라졌다. 한국 GM이 국내에서 전기차 판매를 늘릴 방법은 수입해서 들여오는 수밖에 없는 셈이다. 코리아도 상황은 마찬가지다. 정보가 국내 완성차 업체에 전기차 등 무공해차 보급을 할당하는 정책이 수입촉진책이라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다. 업계 관계자는 전기차 보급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기여금 명목에 사실상 벌금을 내야 한다며 벌금을 내지 않기 위해 전기차 수입을 늘릴 경우. 국내 내연 기관차 생산이 줄어들면서 기존 산업마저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고 우려했다. 전기차 수입 촉진하는 정책 29일 업계에 따르면 한국GM, 르노코리아, 쌍용자동차 등은 상반기 정부의 무공해차 보급 목표에 한참 못 미치는 실적을 냈다. 이들 3사는 올해 내수 판매의 8. 상을 전기차로 채워야 하는데 상반기까지 모두 일? 팍게 그쳤다. 3사의 연간 판매량이 각각 올해 5만대 수준으로 예상되는 만큼 연내 4천대 가량을 판매해야 목표를 달성한다. 상반기까지 한국GM과 쌍용차는 100대 안팎, 르노코리아는 500여대밖에 판매하지 못했다. 정보 환산 기준으로 올해 남은 기간에 각각 1000대가량을 더 수입해서 팔아야 목표를 채울 수 있다. 그러나 목표 달성 가능성이 높지 않다는 게 업계 전망이다. 전기차 조회에 전적으로 의존해온 르노 코리아는 지난달부터 사실상 판매를 중단했다. 명 해치백 모델이어서 국내 소비자에게 외면받은 영향이다. 한국 GM은 배터리 리콜 문제로 7월에야 볼트 EV 수입을 재개했지만 너무 늦었다는 평가다. 코란도 이모션의 기대를 걸었던 쌍용차는 배터리 공급난으로 판매를 중단한 상황이다. 삼사가 보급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내년에 목표 미달 차량 한 대당 60만 원의 기여금을 내야 한다. 2026년부터 대당 150만 원, 2029년에는 300만 원으로 올라간다. 연간 벌금이 최대 수십억 원에 이를 가능성이 있다는 게 업계 분석이다. 업계 관계자는 경쟁력 있는 전기차를 대량 수입하든지, 국내에 재빨리 전기차 생산 시설을 지어야 한다며 두 방법 모두 여의치 않아 꼼짝없이 벌금을 내야 할 판이라고 말했다. 온실가스 배출에도 벌금 무공해차 보급 목표 미달 기여금이 이중 벌금이라는 지적도 나온다. 정부는 이미 자동차 온실가스 관리제를 통해 온실가스 배출량 기준을 달성하지 못한 완성차 업체에 과징금을 매기고 있다. 코리아, 쌍용차 등은 2019년 기준으로 400억 원에 달하는 과징금을 부과받았다. 2020년 실적은 정부가 공개하지 않았지만 비슷한 상황일 것이라는 게 업계 분석이다. 업계 관계자는 전기차를 많이 팔지 못했다고 벌금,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했다고 또 벌금을 내라는 식이라며 탄소 중립이라는 같은 정책 목표를 놓고 두 가지 페널티를 부과하는 건 과한 것 아니냐고 지적했다. 미국, 일본, 유럽 연합 등도 차량 온실가스 규제를 두고 있다. 국가 단위에서 전기차 보급 목표제까지 동시에 도입한 곳은 중국 정도다. 정만기 자동차 산업협회 회장은 공산국가인 중국을 제외하면 국가 단위에서 무공해차 보급 목표제와 운실가스 규제를 동시에 시행하는 나라는 한국이 유일하다고 지적했다. 전기차 판매 확대에 걸림돌도 있다. 전히 부족한 충전 인프라다. 업계 관계자는 벌금을 매기는 것보다 인센티브를 통해 투자를 유도하는 방식부터 고민해야 할 때라고 말했다. 김일규 기자 블랙0 419의 한경점.